이제 바로 제네레이션 원 여신 강림을 할 수 있는 데까지 진행을 해놨어.
아, 그 귀걸이 찾아달라고 하는 거기부터?
저놈의 새 오늘도 잠 안 자는구나.
아, 네네네. 들리나요? 하는 그거죠.
아, 이제 하청업자의 삶이 시작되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그 지금 말투랑 자세가 아주 잘 어울리시네요.
음, 난 이거 집중하고 있는 거지, 언니 이야기에.
<laughs> 자, 덩컨한테 말 걸겠습니다. 이거는 대사가 없네.
근데 어, 근데 이게 제너레이션이 이게 개편이 되면서 성우가 다 붙었을 텐데.
아, 붙었는데 이거에는 대사가 없네요.
음, 음.
어, 모리안 나온다.
들리나요? 티르나 노이가 파괴되려 합니다.
티르나 노이가 파괴되려 한대요.
어쩌라고.
<laughs> 역시 N년차 고인물은 달라.
그 라떼는 말이야, 이 눈사람들 말이야, 이거, 이거. 나 사실 이때 막혀가지고 진행 못했었는데. <laughs>
그지? 나 때는 눈사람들 이빨 다 샜어야 됐어.
공식 홈페이지에 공약이 있었어, 그때는.
오, 용케 잘 찾아왔군. 어디 보자. 이 귀걸이가 맞네. 수고했네. 그 장소에 대해서는 소문이 분분한데 가족을 잃은 드루이드가 그 슬픔을 이기지 못해 곰으로 변해 은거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온다네.
그러니까 그 귀걸이도 뭔가 떡밥이 있지 않았나? 아닌가, 내 기억 그건가?
그 곰이 마나 허브를 좋아하는데 <laughs> 마나 허브를 던전에서 구하거나 못 구하게 준 사람들한테 파래.
근데 그래놓고 안 하고 보여요?
어, 그, 어, 그래서 와, 친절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심지어 마나 허브를 줬어.
음.
이거 가져가래.
음.
<laughs>
이렇게 원거리 연애하고, 아이라도 그렇게 나를 뺑이 시키고.
어? 낮 시간에 들어가야 곰을 만날 수 있다고 날 못 들어가게 했어.
어, 뭐야. 아예 못 들어가게 했어요?
어, 하긴 지금 들어가면 안 되겠지?
너무하네, 이거. 아, 하긴 사람 그, 그 모습을 먼저 보게 되니까.
무언가를 봐버리게 되잖아. 아, 근데 이게 배려가 있어졌네.
음.
옛날엔 그냥 들어갈 수 있지 않았나? 고민이 있어. 뭔데?
왜?
말할 수 없어.
아,
<laughs> 자, 곰에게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아, 곰한테도 인보이스가 있어요.
어, 아하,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곰이 크르릉거려. 바로 촌장한테 가면 된다네요.
그러니까 사실 이 짧은 요, 요, 뭐야, 요 동선만 해도 굉장히 뺑뺑이를 시킨단 말이야.
음, 그러면 진짜 피곤하고 힘들어, 사실은. 이 펫으로 다니는 것도 엄청 귀찮다고.
어. <laughs> 이거는 약간 우리가 약간 물든 것 같기도 한데, 이미 타성에 물든 것 같기도 한데.
아니야, 마, 마나, 뭐였지? 저걸로 다녀도 귀찮아요, 진짜.
묘지를 너무 오래... 음? 음?
타르라크? 방금 타르라크라고 했나? 사라진 세 전사 중에 한 사람. 옛날 검은 날개의 여신을 구출하고 티르나노이를 이 땅에 강림시키기 위해 그곳으로 실제로 찾아간 사람들이 있었다네. 그 후에 사람들은 그들을 사라진 세 전사로 불렀지. 타르라크도 그들 중 한 사람.
자, 그러면 덤바튼의 스튜어트와 대화.
네, 원래 원래대로라면은 이런 것도 없어. 왜냐면 옛날에는 마나터널이 이렇게 다 뚫려있지 않았거든. 그때 고속도로 공사하기 전이어가지고. 근데 이제 그 시세가 누구 시세 때더라? 시세가 바뀌면서 고속도로 공사를 해가지고 마나터널이 이렇게 낮에도 밤에도 떠있게 된.
사라진 세전사요? 티르나 노이에 다녀왔다고 하는 놀라지 마세요. 이래봬도 이건 사실 전설의 세 전사 중에서 뛰어난 마법사로 알려진 타르라크, 그의 유품이랍니다. 알비 던전 앞에 있는 여신의 제단에 이 아이템을 바쳐보세요.
지금 생각하니 스튜어트 되게 수상하네?
<laughs> 스튜어트 갑자기
왜, 아, 왜 갑자기? 아니, 왜 다 전설의 세전, 세, 뭐? <laughs> 전, 뭐였지? <laughs>
무슨 말이에요?
아, 사라진 세 전사 중에 한 명인 타르라크의 유품을 왜 얘가 가지고 있어?
음. 그게 아 이게 너무 근데 시도 때도 없이 누군가를 이렇게 흑막으로 몰고 싶어하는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의지망에서.
결석하는 사람들이 늘었네.
아, 그, <laughs>
그게 아니라 스튜어트가 옛날에 조금 어두운 뭐지?
음,
마법의 뭔가 신의 힘? 이런 거에 약간 손을 대려고 한 적이 있었어요.
얘가?
그래서 얘가 눈이 약간 시력이 안 좋은 그것도 그때 영향으로 그렇게 된 거거든요.
아,
그리고 그렇게 된 부작용 같은 거에 관해서 이 크리스텔한테 도움을 받았어.
음.
그래서 둘이 지금도 친하게 지내는 거죠.
둘이 친하게 지낸다고 스튜, <laughs> 아니, 아니, 스튜어트가 타르라크의, 어?
아 그게 아니라
유품을 가지고 있는 게 말이 돼? 이거는 스마트 컨텐츠로 가볼까요? 알비.
음. 어, 안 그래도 던전 가이드로 알비노 누르면 되잖아 그냥.
어, 나는 공짜긴 해. 왜냐면 난 누, 누적 레벨 천 이하니까.
어 나도 던전 가이드가 더 빠르다는 이 사실을 이들에게 알려줘야
그것도 그렇긴 해. 그거 입구로 바로 떨어뜨려주잖아. 좋아, 그럼 <laughs> 여기까지 와가지고 던전 가이드로 <laughs> 알비 던전. <laughs> 오,
삼용사 맞나 봐.
삼용사 알비 맞네요.
여기 학교에는 던전에 가는 수업도 있냐? 던전에 여자 혼자 보내는 선생이 있다니.
레이놀드 선생님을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얼마나 멋진데.
여학생들은 젊은 총각 선생님한텐 꼼짝 못하지.
루엘이 말하는 거 왜 이렇게 아저씨 같아?
아 아니 무슨 말투가? 아 아재 감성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
동료들을 찾는 방법을 가르치기 위해서겠죠.
이 스크립트를 쓴 사람들이.
던전에 가라고 하는 것은.
이게 좀 많이 편해진 게 아이템 창을 보면은 이동 속 속도 증가 포션이 들어가 있어.
음.
초보자 눈맞춤 할머니 설명 먹었습니다. 갑시다. 이제 던전 열쇠 안 주워도 돼요. 완전 좋아.
맞아, 이거 정말 편해졌어. 마음에 들어. 던전 돌면서 레벨업
할머니 때는 말이야, 열쇠를 못 주스면 말이야, 돌아가서 주워야 했단다.
마피아처럼 범인 찾기가 시작했다고. 누가 열쇠 주웠냐부터 시작해서 누가 열쇠 안 주웠냐로.
마족에게 죽은 누나 말이군.
유혜리는 예의가 없어.
괜찮습니다.
타르라크 이런 얘기하는데 너무 목소리가 온화한 거 아니야?
사실이니까요. 루에리와 같이 티르나 노이를 찾고 있는 이유도 그 때문이죠.
원래 이런 애들이 속으로 더 좀 스트레스 많이 받고 이제 나중에 뒤에서 찌르고 그런 애들이야.
내가 강해져서 마족 다 쓰러뜨려 줄 테니 걱정 마.
그런 얘기 해도 되는 거야? 타르라크 듣는 앞에서 뒷담 까네.
<laughs> 그건 그렇고 그만 가죠.
응?
앞, 뒷담이라니 듣는 앞에서 얘기하는 거잖아.
바로 얘가
<laughs>
앞담? 앞담? 오케이, 앞담.
사실 타르라크는 사라진 세 전사 중 유일한 생존자라오.
어, 메이븐 사제가 알려주네요. 타르라크가 유일한 생존자고 밤에 시드 스네타로 가면 만날 수 있다.
<laughs> 놀라게 해서 미안합니다. 어떻습니까? 시드 스네타의 밤은? 네. 이전에 당신과 만났던 곰. 그것은 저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그러고 보니 마나 허브 고마웠다는 이야기를 깜빡했군요. 저는 낮 동안에는 마나 허브를 계속 먹어야 하는 몸입니다만 사람일 때는 허브의 거부 반응이 일어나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었지요. 거기가 어디인지 잘 모르시는 모양인데 정히 가보고 싶다면 책을 한 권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바라건대 그 책을 읽는 것으로 당신의 호기심을 그만 정리했으면 합니다.
그 티르나 노이 갈 생각하지 말고 웹소설 읽고 발 닦고 잠이나 자래요.
되게 유익, 유익한 도움이 된 친구네요.
<laughs> 아, 일단 아까 돌이 된 여신 이야기를 메이븐 사제한테 받았는데,
책을 한번 읽어볼까요?
어, 네. 어, 던전에 들어가 본 사람들이라면 모두 한 번씩 큰 날개가 달린 여성이 칼을 든 채 온화하지만 슬픈 표정으로, 아, 길다. 모험가들을 굽어보는 어, 석상을 보았을 것입니다. 이게 여, 모리안 여신을 기념해서 만든 거고, 이게 모리안 여신에 대한 첫 번째 이야기가 이렇게 나오네요. 자, 아이라한테
봐봐, 방금, 방금 이야기도 뭐야? 방금 이야기도 결국에는 모리안 여성의, 여성의 여신이 편을 들어줬지만 졌다 이거 아니야.
어? <laughs>
그치, 내 말 맞지?
그러네? 아, 그러네.
그치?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복수를 위한 추진력을 얻어서 복수의 여신인 모리안이 이 차를 해가지고 이 차에선 이겼다 이런 거 아닐까요?
아, 그럴 수도. 왜냐면 어쨌든 이 차에선 이겼으니까.
음.
일 차 얘기는 사실 이겨, 이긴 이야기는 아니네, 결과적으로.
음. 이 차 스포일러였네, 옴님.
내가 안 했어. 이 책에 나와 있어. 두 번의 전쟁 덕분에 포어르를 물리쳤다고 이 책에 나와 있다고.
어. <laughs>
그 책 확실히 읽어보셨습니까? 잘 들어주십시오. 티르나 노이는 마족의 땅입니다. 믿지 않으시는군요. <laughs> 제가 방금 건네드린 것은 마족들이 던전에서 사용하는 통행증입니다. 마족들이 던전에서 여신의 결계를 피해 다닐 때 쓰는 물건이지요. 제 충고를 새겨들어 주십시오.
어, 어, 자기가 충고하는데 티르나 노이 가지 말래요. 어, 정 못 믿겠으면 바누르에 가서 내가 주는 이거를 어, 한번 가지고 들어가 봐라.
음, 그거 일 인 던전이었나요?
티르나 노이 가지 마라. 아, 두세 명이 데려가도 된대요, 친구.
아하, 아하, 맞아.
음.
근데 이런 거 좋은 것 같아. 초보자가 발의는 좀 힘들 수도 있지.
확실히 밤에는 추.
전 지금 힘들어. 왜냐면 스킬이 진짜 없어.
음, 완전 정말 쩔받기 위한 자세를 다 갖추고 왔구나.
한번 가볼까? 오리와 함께라니. <laughs> 뭐야, 내 캐릭터 이상하게 뛰어다니는데?
그, 이거 들어오면서 봐, 봐줘서 그런가 보다.
어리석은 자들이여, 이곳은 너희들이 들어오도록 허락되지 않은 곳.
헐.
내가 여기 있는 것은 여신의 뜻.
어, 블랙, 블랙 위자드도 목소리가 있네.
네네네.
어, 잠깐. 어, 내 펫을 못 치겠어. 와, 얘 너무 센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내 펫 잘한다. 어, 죽였어.
아, 핏발로, 핏발로 잡네. 내가 이렇게, 내가 이렇게 조준하고 있는데.
어, 그래, 내 펫이 나보다 강하거든.
어,
아, 사제들에게 보여주면 뭔가 정보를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기믹이 있었지.
음,
어.
이 마을에도 사제가 있기는 하죠.
약간 이렇게 대화하면서 어, 친구들을 이끌어낸다는 컨셉이 좋았어, 나는.
아, 근데 이게 제가 얘한테 말을 거니까 <laughs> 그 내가 너무 일찍 왔나 봐.
역시 내 얘기는 내 또래밖에 안 통하는 걸까?
얘한테 퀘스트가 막 생기네.
마족의 메달요?
아,
그런 게 있다고요? 아, 이상하군요. 이 세계를 창조한 원리가 들어있다고 해서 마족이 사제 것을 주운 건가?
그건 사제들이 가지고 다니는 메달이로군요. 뒷면에 보면 증표로서 수여된 날짜와 이름이 적혀 있으니까. 네? 마족이 갖고 있었다고요?
아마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마족의 메달? 어디, 그건 사제의 증표잖소.
고정, 고정 잠수 스팟.
가만, 이 메달 뒤쪽에 뭐라고 쓰여져 있긴 아무래도 이걸 읽는 건 사람에게는 무리겠군요. 마족이라면 모를까.
아, 혹시 레이널드 선생이라면 알지도 모르겠군.
메이븐 사제님께서 자네가 마족의 언어를 궁금해한다길래 불렀네.
그래도 어느 정도 레이놀드도 그걸 이해가 있으니까 대화가 통하는 거지.
알비 던전 안에는 자신의 실력을 테스트하고 싶은 자들을 위한 아레나가 있다네. 아레나에 들어갈 수 있는 코인을 줄 테니.
어린 시절부터 인간의 말을 배운지라 좀 잊어먹기도 했지만 이 머리 좋은 고로 이런 정도는 문제없이 읽을 수 있지요. 둘 브라우 다이람 세나는 여신이여 달빛을 빌려달라 라는 뜻입니다.
둘브람 다이람세나는 바로 여신이여, 당신의 마력을 내게 깃들게 하소서라는 뜻입니다. 어쨌든 이것으로 당신도 확실히 아셨을 겁니다. 마족은 여신의 힘을 빌려 에린으로 오고 있는 거라는 걸.
아, 맞다. 이 고로 이런 이야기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인간들이 서큐버스라고 부르는 던전의 검은 장미들한테서 동족을 배신한 자가 던바튼에 살고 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맨, 영상 맨 앞에 나의 포부도 넣을 거임. 톨비씨를 만나러 가는 여행.
어, 뭔데? 아, 근데 톨비씨까지 가려면 조금 많이 강해져야 되지 않을까? <laughs>
아직, 그치. 그럼 많이 강해져야지.
아, 중간에 좀 난관이 좀, 난관이 좀 많은데, 중간에.
일단 노력 한 산이 넘어야 합니다.